카고 낚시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딱 해가 떠주면 좋았을 뻔했네.
좀 더 달려야겠는데.
살아있다.
이 오, 오늘 안에 도착 안 되겠는데. 도착하면 해저가 돌아와야 되겠다, 이 배가.
노더라도
아, 아따, 여름 같으면 이거 물장구라도 치지.
사진 보내줄까?
뭔 사진? 포인트 찍은 거? 이게 갑이고, 요 구도면 저걸로 끝으로 해가 저로 돌아갑시다. 요거 돌고 이제 획 돌아치면 되겠죠. 혼자.
애기고 뭐고 배가 빨리 나가야 해가지.
아.
뻘뻘뻘뻘 하고
이 가는 길에 오뎅탕 물 올리도 다 끓었겠다. <laughs> 업차게가 먹으면 되겠다, 이게. 일단 구도를 지나야 돼. 한참 지나야 돼. 수봉도 다리 앞에거든. 에?
예전에 동해.
동호회에서 내 요, 자리를 요 잡아줬거든.
어...
어허, 어허. 물 다 묵었네. 물 다 묵었어. 가봐. <laughs> 어, 요 합시다, 뭐. 왜 꺼요?
아니, 그지.
아, 후진이. <laughs> 뒤에 묶고, 앞에 묶고 합시다. 스톱, 스톱, 후진. 근데 안 빠져? 됐는가? 자, 이제 합시다. 뭐, 허리 뭐 어디입니까?
예.
<laughs> 얼마, 얼마나 큰 거 잡으려고 허리 보호대까지 차고 왔는데.
중요하고 나면은, 중요하고 나면,
<laughs>
나중에 크지 않을까?
오늘 그래도 뭐 의자 있으면 괜, 괜찮지 않나? 이거 숟가락 아이가. 어우, 감사합니다. 아, 됐고. 와도 내한테 붙습니까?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요, 요 하세요.
이 두 개.
아, 우리, 우리 부탁을 잘 해봅시다. 나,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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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먹고, 먹는 거 똑같잖아. 이 줄 많이 남기면 안 터질 거 아니야. 놔놓고 됐고. 이거를 가운데다 이 해라고. 요렇게.
응.
어디, 어디 가보노? 구슬. 아, 여기 있네.
설마 그거는 안 보인다 하고, 눈, 눈 내빼야 된다.
아, 이거는 크지. 어, 이거는 크지. 이거는 됐네.
응.
아, 여기다 이거 해라고. 바늘에 이제 줄, 목줄을 좀 해가.
응.
이건 어째 푸는 거지? 아, 이래 돌, 안 빠지는데?
응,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더 돌리라고?
어, 그렇지.
아. 자, 내가 또 폭탄이라 얘기하길래 이 고무장 가까이 갖고 왔다.
야, 너,
꼭꼭 따져야 되잖아, 이거. 그게 중요한 게지. 안 깨지게. 내 거는 크게, 딴 사람 건 작게. <laughs> 내 자리는 큰 거, 딴 사람 딴 자리는 던지는 거 작은 거. 아, 그럼 내 쪽 다 던진다고? <laughs> 아, 그럼 똑같네. 아, 이거 괜히 힘들게 하네. 한 수위가 있었구만. 좀 이따 말라가 던져야 되나? 그냥 던지는 거야? 어디에, 어디에 던질 겁니까?
이쪽.
어디에? 그 낚싯대 앞에.
아,
됐죠? 어디에? 그 바로 옆에. 하기지는 펼쳐라. 됐죠? 자, 낚시하세요. 몇 호인데?
사오, 사오, 줄은 사오, 바늘 사오.
카고는 줄기를 봐야 안 좋잖아.
아니, 아니, 일 점 오 미터, 뭐, 그 정도, 한 발이면 돼.
너무 많이 된다, 이거. 이, 내, 이, 내 낚시 조개가 아니니까 아무것도 없네. <laughs>
팔자 대고 하려면 피곤하네.
어?
숟가락 여기 아, 있어?
아, 우린 있어요. 어, 그것만 쓰면 돼.
<laughs> 재미하는 데 안 찍어야지.
난 다 했어.
한 대 말라고.
아니, 하나 던져놓고 하면 되지, 뭐, 천천히. 깡내기 겁나 꿰어놓고. 어, 하나는 던져놓고 하자. 천천히 하면 되지, 뭐. 바늘 작은 세 개밖에 안 들어가네. 네 개. 삑삑삑. 몇 번 삑삑삑. 어. 나도 한번 들어볼까. 어디 있노? 요리.
아이고야. 똑같이.
어, 수심은 제법 들어가네. 어, 잘 간다. 다 내려갔다. 다 내려가면 살짝 들었다가
우리 왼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완전 편하게 쓰고.
가면서, 어, 좋다, 좋다.
허리이다, 밥은.
답은 크릴이다. 좋았어. 그러면 이제 크릴을 넣겠다. 뜰채, 뜰채.
그냥 되면 돼.
어? 영상을 위해서 뜰채. 자, 가까, 가까이 대세요. 가까이 대세요.
이쪽에.
아, 싹 좋다.
어.
자, 아, 그 낚싯대 먼저 내려오고. 아이고, 아이고. 첫감시 좋다. 아, 내가 폭탄을 잘 넣었구만. 아?
짐을 뒤로 옮겨.
그 짐을 다 뒤로 옮기라니까. 그 배가 지금 앞에 다 쏠렸어.
감시 사요나라 하겠다. 빨리 빨리 넣읍시다. 활성도 좋네.
어.
딱 옆에 옆에 물리네.
끊어졌네. 아씨. 야, 조금, 조금
하... 다시 교체. 고생상
선상 가면 이제, 어, 옆에 화장실 간다고 지나가다가, <laughs> 그대로 왕당.
많이 빠졌네. 어, 많이 빠졌나니까.
가스 얼어가.
어?
가스가, 가스가 얼어가지고. 나 이거 렇게 먹었어, 지금.
이거 봐, 자꾸 줄이 풀리지? 고기가 물고 앞으로 오나. 줄이 자꾸 느슨해지노. 이게 물이 요래 나가는 것 같아. 앞으로 뻗어 나간다. 어. 뻗어 나가니까. 내가 던질 수 있는 최대 멀리다. 어, 최대 멀리. <laughs> 더 이상 팔이 아파가 더 이상 안 던지는데 뭐. 위로 하면 딱 맞아. 나가는 게. 해봅시다. 이 번은 줄 좀 감아야 되겠는데. 어, 입질 오네, 입질 오네. 이 번 줄 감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천천히, 천천히. 이 번. 손만 보면서. 뭐지? <laughs> 왜, 왜 릴이 그냥 감기지? 어? 뭐지? 어, 뭐 왔다. 뭐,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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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보리면
아, 보리멸. 아, 해파리 같은 저, 저, 안에 내장까지 다 보이는 보리멸이네.
색깔인데.
<laughs>
초원형이네, 초원.
몇 미터 쳤습니까? 몇 미터? 한 삼십? 멀리 쳐야 되겠네.
보리멸, 보리멸 여기 잠깐 있죠?
걷어봅시다.
보리멸.
여섯 대 다 신혼주. 이 자리에 라스트 캐스팅. 보리멸 한번 잡아봅시다. 어, 뭐 있다. 뭐고? 진짜 보리멸이네. 아까 그래, 토독할 때.
아우, 크다.
슬프다. <laughs> 크다. 크다. 그 말이 더 슬프다. <laughs>
어, 동호살이 너무.
어? 양포는 나온다. 양포. 어? 포 두 짝은 나온다.
절로 가볼까? 그럼 절로 갑시다. 어. 여기 빨간 거 하나 잡고 뒤에 흰 거 하나 잡고, 빨간 거 하나 잡고 흰 거 하나 잡고.
너 그냥 안 걸리겠나?
어? 안 걸려. 아니 배를 그대로 일자 넣어보세요. 앞에 흰 거 잡으세요.
이거?
예, 앞에 흰 거 잡고 난 요 옆에 오른쪽 거 빨간 거 잡을 테니까. 그렇게 잡으면 지금 물이 물이 빼딱하게 가거든? 맞을 것 같아. 앞으로만 치면 돼. 계속 온다. 뭐고?
간재미.
간재미 많네. 와, 그래 무겁다. 이제 뭐 진득하게 온다 했다. 물이 절로 나가는 게 맞네.
간재미 맛이네.
응. 앞에 밑밥 띄보세요. 아, 밑밥이란 거품 띄보세요. 절로 나가잖아. 내가 말한 대로 양쪽에 다 모이죠. 옆에 바로 밑에 보세요. 발 밑에 똑같이 모인다니까.
어, 오, 좋아, 좋아.
이렇게 삼각으로 모이잖아.
거품 뛰어서 좋아.
예, 그대로 가는 거라.
역시 감새입니다.
예, 어, 어, 오, 삼키 붙네.
<laughs>
그냥 삼키 붙어. 잘라보세요.
땡겨, 잡아 땡겨, 그냥.
여기 올려놓. 응? 이러다 나오는 거지 뭐. 어, 이때까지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이제, 이제 잡기 시작했는데.
아까 저는 보리멸만 먹는, 여기는 간재미만 먹는. <laughs>
<laughs> 그럼 좀 더 올라갈까? <laughs>
포인트 좀 더 한 번 더 옮겨봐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어종머리로.
간재미가 지겨워지면 이제 갑시다. 너무 앞에 보이는 거 말고 조금 더 물을 좀 더 봐야 돼. 지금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최고의 타임인 것 같아. 밑에 저 뒤에서 어디 작업했거든. 이거 찌끄레기 띠가 이게 아까 그거 굴 작업한 그 새우 찌끄레기거든. 어, 이때 잡아야 돼. 됐어. 아휴, 이제 좀 쉽시다. 던져놓고. <laughs> 간재미 저거 엄청 무거워.
땡겨가는데, 씨, 온몸으로 딱 펼쳐가지고 온다 생각해봐라.
좀 오물이 오면 되겠는데, 그, 저, 좋네. 저 앞쪽으로 쳐보세요. 저 배 있는 쪽으로 보고, 배 있는 쪽으로 보고 정면으로 쏘세요. 아, 좋다. 그래. 어, 맞아요. 거기 맞아.
뭐 멀리 던져.
아유, 거기 맞아. 거기가 이제 본류 앞이라. 우리의 밑밥이 딱 거기로 다 들어가고 있어. 저 앞에 선상을 봐보세요. 우린 일로 보고 있는데 선상은 절로 보고 있잖아. 근데 간재미 잡으러 온 게 아닌데. 오늘 간재미 파티.
온다. 간재미. <laughs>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팔랑팔랑 하면.
이제 느낌 알겠다. 간재미가 뭔지. <laughs>
완전히 전문이.
아, 느낌 알았어. 간재미.
팔랑팔랑 팔랑.
아, 아, 몇 마리짜고 이거 도대체. 이 목에 가시 빼는 <laughs> 선수네.
십수.
그 목 그 안에까지 들어갔는데 그걸 또 빼네. 오, 신기하네.
길이 이래 되나?
색깔이 빨간머리 <laughs> 한 개 누가 얼핏 보면 눈 나쁜 사람 보면 참돔이다. <laughs> 잡은가? 바닥 하다가 또 가네. 자, 고기 되겠네요. 물이 죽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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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다, 아니다.
아무의 움직임이 없다. 고기가 왔다고. 고기가 <laughs> 왔다 왔다. 누구요?
한맛은 다 떴네.
누구요? 누구요? 짜자잔. 아이.
상당 낮은 놈이네.
음, 그런 게.
아까보다 좀 크네.
음, 고, 곳에 커왔네.
좀 남다. 밑밥 몇 개 더 주고 봐.
음, 빨리 크네, 생각보다. 지금 물이 살짝 죽었거든. 이제, 지금부터가 입질 타이밍. 오, 옆에 또 왔는데, 옆에 또 왔는데. 아이씨, 바쁘네. 겁내 바쁘네.
이건 뭐야? 사, 사제.
싹 앞으로 당겨가지고,
내 거다, 내 거다.
당겨가지고, 왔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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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도 왔다, 왔다. 바쁘다, 바쁘다. <laughs> 많이 다 온다, 막.
뭐야?
연속 입질. 아이고, 배가 또 하나 지나갔는가 보네. 뻥치기를 했나? 이렇게 소식이 없을 수가 있네. 꼼짝을 안 하네. 선외기는 곤리도나 풍화리로 갑시다.
응?
선외기는 곤리도나 풍화리가 맞아. 등대를 보고 쏘세요. 등대를 보고 최대한 멀리 한번 쏴보세요.
그래.
예. 이제 물 죽었는데 뭐. 어, 멀리 갔네. 저만하면 됐지 뭐. 잔잔하네.
아, 배 잘 돈대. 오래 한번 가봅시다. 돌아갑시다. 대박이다, 대박. 아우, 환장하네. 차가 퍼졌습니다. 레카에 끌려갑니다.
파를 깔아주고 깔고 그다음에 양파를 이렇게 깔아주고
우와, 김 나온다.
오, 연기 나면 얘를 가운데 한 마리씩, 아, 간재미 한 마리, 이렇게 세 마리, 청주를 생강 찌고 나서 봅시다.
간재미. 우와, 간재미 두 마리.
짠.
잘 먹겠습니다. 아, 탱글탱글합니다, 살이. 음.